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안녕하세요, 각폭입니다. 자, 이번에도 어김없이 올해 마지막을 장식하는 환상의 겨울나라 이벤트가 찾아왔습니다. 이번 패치는 신스킨뿐만 아니라 방벽의 nerf까지 적용됐는데요. 이제 다시 디바를 꺼낼 수 있지 않나 조심스럽게 기대를 걸어봅니다. 그러고 보니 이번에도 디바 스킨은 안 나온 것 같네요. 한번 봅시다. 와, 진짜 징글징글하다. 삼 년 전 겨울나라 때 배경을 아직도 울거먹고 있네요. 솔직히 개발진 이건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지금 이 배경에 나오는 스킨들 다 옛날 거잖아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유저들은 아, 이번에도 새로운 건 없구나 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아쉽네요. 헐? 스킨이 이게 다야? 위에 세 개는 챌린지로 받는 공짜 스킨들이고 뽑을 수 있는 스킨이 결국 네 개인 거네. 나 전리품 상자 오십 개 충전했는데? 아, 블리자드 정말 이럴 건가요? 신맵도 안 나오고 신영웅도 안 나오고 이젠 신스킨까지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떡하죠? 스킨 모으는 재미로 상자깡 하는 건데. 작년 십이월 겨울나라만 해도 축제 라인하르트, 선물상자 바스티온, 겨울 애쉬, 북극여우 루시우, 사탕요정 메르시, 피겨스케이터 시메트라, 바이애슬론 위도우, 스노우보더 자리아, 크람푸스 정크랫 총 아홉 개의 신스킨이 나왔었는데 이천십구 년 일월 설날부터 한번 쭉 훑어볼까요? 장군 브리기테, 사니의 오리사, 관우 라인하르트, 여포 리퍼, 제갈량 제냐타, 장비 토르비욘, 홍길동 트레이서, 황충 한조, 이천십구 년 사월 폭풍의 서막, 타찌 레킹볼, 레이서 자리아, 서커스 정크랫, 데드락 맥크리, 과학자 모이라, 귀신 바스티온, 탈론 바티스트, 정복 칠십육 솔저, 사교계 애쉬. 이천십구 년 오월 감사제, 한밤 디바, 탄소섬유 둠피스트, 오로 솜브라, 전기 위도우, 탄소섬유 파라, 학생 디바, 독성 로드호그, 허니듀 메이, 진압경찰 브리기테, 가고일 윈스턴, 궤도 파라. 이때가 진짜 대박이었네요. 이천십구 년 칠월 하계 스포츠, 분대자틀러 라인하르트, 아메리칸 리퍼, 중국 메이, 검도가 겐지, 루시우볼 레킹볼, 풍덩풍덩 토르비욘, 파도 한조. 그리고 가장 최근인 이천십구 년 시월 할로윈, 고르곤 루시우, 흡혈귀 바티스트, 불지옥 정크랫, 파라오 아나, 흑마법사 애쉬, 악마 오리사, 전갈 위도우, 윌오 위스프 트레이서. 이전에 비해서 이번에 스킨이 너무 안 나왔어요. 눈의 천사 메르시. 그냥 차가운 컨셉이네요. 겨울왕국 엘사 같은 느낌도 살짝 들면서 무기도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총은 좀 이쁘네. 눈송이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뭐 이거는 일 주차 챌린지로 받을 수 있는 공짜 스킨이니까요. 호랑가시나무 <laughs> 스킨 이름 참. 어우, 촌스러워.
색조합 극혐이네요. <laughs> 촌스러운 스웨터. 이번 겨울나라 컨셉은 촌스러움인가? 솔저는 확실히 개그캐가 맞아요. 무기는 귀엽게 생겼네요. 늘 그렇듯 생체장은 뭐 별거 없군요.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뽑을 수 있는 스킨들이죠. 요툰 둠피스트. 바이킹처럼 생겼네. 이쁘게 잘 나오긴 했는데 둠피라 그런지 그냥 싫어요. 어우, 이 팬티 뭐야.
아, 내 눈! 아!
스킨 이름부터 이게 정말 기대되는데 쥐의 왕 리퍼. <laughs> 대만족. 어우, 망토도 멋있네요. 이게 대체 무슨 컨셉에서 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리퍼도 즐겨하는 입장에서는 만족스러운 스킨입니다. 쥐 해골이 딱 있고 무기도 멋있게 생겼죠? 리퍼 스킨 마음에 든다. 산사람 맥크리.
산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뭐야, 왜 갑자기 늙었어? 라인하르트가 돼버렸네. 마지막으로 서리 시그마. 오, 이거는 뭔가 다른 게임에 나오는 어떤 종족 같다. 등에 얼음이 박혀있네요. 시그마는 제일 마지막에 나온 영웅이라 스킨이 별로 없었는데 고퀄 스킨이 하나 나왔습니다. 콩알탄 뾰족뾰족해졌네. 스킨 구경이 여기서 끝났다는 게 참. 솜브라 감정표현. 로봇 선물이 마음에 안 드나 보네요. 와, 인성봐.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어, 수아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윈스턴입니다. 이거 수아 뜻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레킹볼은 뭐가 나오든 언제나 귀엽죠. 겨울나라 때마다 나오는 건배 승리 포즈들이고, 하이라이트 연출은 메이 하나만 새로 나왔습니다. 스킨도 안 나오고 다른 것들도 안 나오고 참. 아, 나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상자 오십 개까지 안 샀지. 스킨 네 개 뽑으려고 상자깡 오십 개 하는 호구가 있다? 네, 그게 바로 접니다.
그게 나야. 둠빠 두비두밤.
자, 그래도 이왕 지른 거 기분 좋게 까봅시다. 오십 개를 까는데 설마 네 개가 안 나오겠어요? 이번에는 보라색 스킨들 뽑을 게 아예 없기 때문에 보라색도 웬만하면 편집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아니 벌써? 나이스! 두 번째 만에 바로 리퍼 나와버리고 시작 좋은데요? 윈스턴 수화 그건가 보다.
메이 하이라이트. 와씨, 팔 연속 팔행이 끊었다. 그래, 이렇게 돈이라도 나와주는 게 어디야. 어? 아, 이런. 어, 나 솜브라 이거 없었나? 뭐 둘 다 없던 거긴 하네요. 투전설인데 이번 게 하나도 안 나오냐. 아, 칠 연속 팔행이 또 끊었네. 하나 나올 때 됐다. 그렇지! 시그마! 와, 삼십 개를 까서 이제 두 개가 나오네. 일단 장착해주고. 이제 뭐뭐 남았지? 바이킹 둠피랑 할배 맥크리? 바이킹 둠피? 와, 대박! 어떻게 말한 게 딱 나오지? <laughs> 전에 영상 올린 적도 있지만 저 둠피도 할 줄 아니까요. 이제 할배 맥크리 하나 남았네요. 설마 열다섯 개 남았는데 안 나오겠어? 어, 이거 슬슬 쫄리네. 열 개 남았는데. 오십 개 까서 네 개가 안 나오면 이것도 진짜 레전드다. 안 돼! 진짜 이러지 말자. 맥크리 all skin. 와, 진짜 쫄렸다. 안 나오는 줄 알았잖아. 에이, 스킨도 다 나왔는데 남은 거 발로 까야겠다. 오씨, 대박. 시그마. 진작 발로 깔 걸 그랬나? 계속 발로 까볼까요? 와, 진짜 뭐야. 발로 깠어야 되네. 자, 이렇게 이천십구 년 마지막 이벤트 겨울나라는 all skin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신스킨이 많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쥐새끼 리퍼를 포함한 모든 스킨들을 다 뽑았으니 만족하겠습니다. 나머지 스킨 세 개는 이제 게임을 열심히 해서 챙겨받아야겠네요. 여러분도 즐거운 겨울나라 되길 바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만나요. 디바의 방어 매트릭스 쿨 타임이 일 점 오 초로 버프, 오리사의 방벽 내구도가 육백으로 nerf됐고 방어 강화의 쿨 타임이 이 초 줄어들었습니다.
방어구가 이백오십으로 늘어나면서 전체적인 체력이 buff됐네요. 시그마의 방벽 내구도도 구백으로 nerf됐고 키네틱 소나기의 보호막 역시 nerf됐습니다. 라인하르트의 방벽 역시 천육백으로 nerf됐고 대신 방벽을 들고 있는 동안 이동속도가 buff됐습니다. 또한 passive 불굴의 효과도 buff됐네요. 드디어 방벽 워치의 시대가 끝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둠피스트는 이번에도 아무 nerf도 받지 않았습니다. 디바 좀 더 buff 시켜주세요.